자, 형님들 부끄럽지만 제품 테스트를 위해서 어쩔 수가 없습니다. 이 상태에서 물을 막 뿌려 볼게요. 이 앞쪽 주머니랑 뒤쪽 주머니에 각각 천 원씩을 넣어서 젖는지를 보겠습니다. 자, 가보시죠. 안녕하세요 형님들, 배달대행티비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드디어 형님들께서 오래 기다려주신 힙색이 나왔습니다. 장장 한 두 달여간의 테스트를 거쳐서 드디어 이제 출시를 하게 되었는데요. 소개부터 드리겠습니다. 형님들, 저희가 배달하다가 이게 비 오는 날 지폐가 이렇게 젖을 때가 이렇게 있잖아요. 지폐가 젖는 스트레스를 최소화하기 위해서 만들었습니다. 시중에 나와 있는 어떤 힙색들보다 방수 효과가 좋다고 자부하실 수 있는 바로 그런 제품입니다. 일단 이쪽을 보시면 당연히 방수 지퍼를 채택을 하였고요. 그리고 겉에 있는 안감은 고급 서류 가방을 만들 때 쓰는 원단입니다. 그리고 밑에 해지지 않도록 방수도 되고 견고하게 쓸 수 있는 고급 레자를 채택을 했습니다. 이 겉에 있는 원단과 이 밑에 있는 레자, 그리고 안쪽에 있는 메쉬망까지 제가 알기로는 딜리버리 박스랑 원단 야드당 단가가 거의 비슷한 아주 고급 재질로만 사용을 했습니다. 뭐 오래 사용하고 편하게 쓰는 게 제일 좋잖아요. 그리고 가방을 보시면 이 뒤쪽에 저희가 오른손잡이도 있고 왼손잡이도 있을 거잖아요. 그분들을 위해서 걸이가 두 포인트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저는 오른손잡이라서 이쪽에다가 체결을 했고요. 체결할 때도 여기 고리가 회전개 고리로 되어 있기 때문에 줄이 꼬일 필요가 없습니다. 이 상태에서 원하시는 포인트에다가 딱 거시면 끝나요. 자, 일단 사이즈가 지금 저희가 갖고 있는 일반적인 이 지폐 딱 들어갈 수 있는 사이즈로 고안되어 있습니다. 수납 공간은 총 두 칸인데요. 앞쪽에 있는 포켓, 그리고 뒤에 있는 메인 포켓이 있습니다. 앞쪽에 있는 포켓을 한번 열어보면, 자, 이 지폐가 이렇게 싸르르 편하게 넣고 빼고 할 수 있고요. 그리고 동전들을 수납을 하는 것도 간편하게 할 수 있습니다. 카드기가 제가 지금 없는데 카드기까지 해가지고 이 앞쪽에 같이 보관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 메인에 지퍼를 열어보시면 안에 이렇게 메쉬망이 있습니다. 형님들께서 담배 많이 피시잖아요. 이거 담배 아닙니다. 담배를 피시는 분들 이쪽에다가 이게 메쉬망 있으니까 이쪽에다 보관하셔도 되고, 라이터도 이쪽에 보관하시면 돼요. 그리고 본인 손이 좀 크다, 이쪽에 좀 넣을 게 많으시다 하시면 이쪽으로 사용하셔도 무방합니다. 공간이 아주 널널해요. 성인 주먹이 그냥 들어갑니다.
그리고 지퍼에 대한 설명을 드리자면 이쪽이 방수 지퍼, 이쪽이 일반 지퍼입니다. 당연히 일반 지퍼보다 방수 지퍼가 여닫을 때 당연히 차이가 있습니다. 이쪽이 더 쉽게 열려요. 다만 저희가 일을 할 때 젖으면 안 되기 때문에 방수 지퍼를 채택을 했고요. 일반 지퍼 타입으로 구매를 원하시는 분들께서 나중에 제가 세팅하면 공지를 드리겠습니다. 지금은 이렇게 방수 지퍼 타입으로만 구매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근데 쓰다 보면 이것도 편해요. 저도 이렇게 써봤는데 나쁘지 않더라고요. 디자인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귀엽지 않습니까? 근데 그렇다고 너무 어린 티는 나지 않습니다. 우리가 평소에 쓰고 있는 힙색이 이런 형태잖아요. 저희가 이런 거를 쓰고 다니면 보통 어떤 느낌이냐면 기존에 있는 힙색은 이쪽에 이렇게 가로로 넓은 형태로 차시거나 보통 이렇게 크로스를 하셔가지고 이렇게 쓰신다거나 하실 텐데 기존에 거의 찾아볼 수 없는 그런 귀여운 디자인. 그리고 제가 몇 개월 동안 테스트를 해보면서 이거 어디서 구매하셨냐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더러 계셨습니다. 뭐 디자인에 대해서는 그렇게 호불호를 타지 않지 않나 싶습니다. 색상도 지금 당장 구매할 수 있는 색상 갈색이 있고요. 어떤 게 더 이뻐 보인가요? 나중에 일반 지퍼 타입의 회색을 원하시면 언제든지 말씀을 해주십시오. 반응이 좋으면 바로 출시하겠습니다. 자, 형님들 부끄럽지만 제품 테스트를 위해서 어쩔 수가 없습니다. 이 상태에서 물을 막 뿌려 볼게요. 이 앞쪽 주머니랑 뒤쪽 주머니에 각각 천 원씩을 넣어서 젖는지를 보겠습니다. 자, 가보시죠.
자, 방수 테스트를 했습니다. 결과는 지폐가 조금 젖습니다. 솔직하게 말씀드리는 거예요. 대신 젖는 게 제가 아까 샤워기를 뿌려봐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정말 사정없이 뿌렸습니다. 애초에 백 퍼센트 방수가 되려면 이런 사이 공간이 아예, 아예 없어야 돼요. 근데 그게 현실적으로는 불가능하기 때문에 이 구조에서는 정말 좀 방수가 잘 되지 않나 싶습니다. 자, 이상 테스트 결과 마치겠고요. 형님들 드디어 이제 우기가 슬슬 찾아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맨날 젖어버리는 지팽 신경 많이 쓰이셨죠? 이제는 좀 더 고급스러운 힙색으로 바꿔보셔도 괜찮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럼 저는 또 유용한 컨텐츠와 제품으로 돌아오는 걸로 하겠습니다. 형님들 감사합니다.